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늘 안위하시고 날마다 의의 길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고정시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2장 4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말라기 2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2장 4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교사가 잘못 가르치는데 학생이 바르게 배울 수는 없습니다. 사장이 잘못되어 있는데 기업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잘못되어 있는데 정치가 바르게 서는 법도 없습니다. 목회자가 잘못되어 있는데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법은 더더욱 없습니다. 한 공동체에 있어서 지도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말라기에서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제사장을 가장 먼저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길게 책망하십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타락은 제사장들의 타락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이 율법에 관심이 없습니다. 제사장들이 예배를 귀찮아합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깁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겠습니까? 혹시 정말 경건한 백성이 있다 할지라도 제사장들이 부패시켜 놓은 영적인 구조를 힘없는 개인이 깨뜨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제사장들을 책망하시면서 너희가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 얼굴에 희생 제물의 똥을 발라서 너희를 배설물 취급해 버리겠다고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제사장의 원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제사장들이 본래 받아 누렸어야 할 특권이 무엇인지를 상기시켜 주십니다. 제사장들이 자기 사명을 도외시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제사장다운 대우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라기를 통해 경고하고 있는 이 말씀은 그들과의 언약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4절을 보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기서 이 명령이란 바로 위에 2장 2절에 나타난 명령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경건함을 회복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목회자가 만일 불경건해졌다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다시 경건을 회복하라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지금 제사장들이 하는 행동 그 자체는 심판받아 마땅한 것이지만 끝까지 기회를 주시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계속해서 그들과 세운 언약이 유지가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쩌면 종교 지도자들이 부패해 있을 때 하나님이 왜 그렇게 오래 참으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어떤 사역자도 직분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직분자가 분명히 타락을 했고 목회자에게 명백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직임이 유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 대해 오래 참으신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에 대해서도 항상 오래 참으시고 그가 망하지 않고 회개하고 돌이켜 살기를 바라십니다. 악인에게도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불경건에 빠져있는 제사장들을 잘못했다고 즉각 교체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깨닫고 돌이켜 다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교사 노릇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가장 거룩한 곳에서 가장 부정한 곳으로 내침을 당하겠지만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들과 세우신 언약이 항상 유지가 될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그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함부로 버리거나 포기하는 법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은 항상 긍휼을 잃지 않으시고 제사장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는 상황에서라도 끝까지 말씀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제사장들과 세운 언약이 어떤 가치가 있는 귀중한 언약이었는지를 상기시켜 주십니다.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어쩌면 제사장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과업이 너무나 부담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나면 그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알고 준수해야 할 책임이 따랐습니다. 그리고 원하든 원치 않든 제사법을 익히고 백성들을 대신해 제사를 집례해야 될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제사 방식이라는 게 상당히 까다롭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제사는 반드시 율법대로 드려져야 했기 때문에 규정을 항상 세세히 따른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같은 죄인으로서 이 제사장들의 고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사를 배울 때는 어렵고 힘들었던 일이 이제 익숙해지고 나면 왜 이걸 이렇게까지 반복해야 되는지 모르는, 하나님은 왜 이렇게도 제물을 많이도 원하시는지 의문이 들면서 아, 참으로 번거롭다. 오늘도 지겹게 반복되는 제사를 또 드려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금 오해를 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무언가 명령하셨으면 거기에 의미가 있고 기쁨이 있고 풍성한 복이 있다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겉보기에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는 재미가 없어 보입니다. 이방인들의 축제 같은 예배가 훨씬 더 재미있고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에 비해 레위기 제사법은 너무 엄숙하고 답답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제사의 의미를 알고 나면 완전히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고 하나님이 제사를 통해 죄를 값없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풍성한 생명의 복을 누리는 길을 열어주신다 하는 사실을 알고 나면 이 제사를 항상 기쁨으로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반대로 이방인의 제사는 온갖 추잡한 죄를 더하는 것일 뿐이지 당장 육신적 만족을 제외하고 나면 허무와 고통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날 예배를 드릴 때 복음을 얼마나 이해하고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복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주일 오전에는 반드시 예배를 참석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렇게만 믿고 있으면 그 예배 드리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그저 나를 희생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내가 괴로울수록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나를 희생해 드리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 대신에 일말의 복을 주실 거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예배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니 예배 드릴 때마다 기쁨이 없고 예배가 너무 자주 돌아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알면 예배는 그 자체로 우리에게 생명의 복을 누리는 시간이 됩니다. 십자가 죄사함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로부터 풍성한 생명의 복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설교를 들음으로써 우리 마음이 세상을 이길 영적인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사를 바르게 이해하면 이 안에 생명이 있고 평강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제사 규정에 담겨진 의미 하나하나를 이해하면 그 제사 규례들이 억지로 지켜야 하는 번거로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사를 드리고 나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은 반드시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들어가야 합니다. 손에 피가 묻었으니까 씻어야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니까 씻어야 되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죄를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신다 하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이 됩니까? 처음에 율법을 들었던 제사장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사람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론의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제사장으로 행하겠다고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아무나 세우신 것이 아닌 것이지요. 그래서 실제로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는 일을 감당했었습니다. 6절을 보시겠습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들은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알아야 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역할도 함께 맡았습니다. 이 일은 제사장뿐 아니라 레위인 전체에게 주어진 사명이었기 때문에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레위인들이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제대로 감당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죄악에서 떠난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는 사무엘이 20년간의 말씀 사역을 통해서 사사시대를 종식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교회가 바르게 세워지는 원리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사역자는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해야 합니다. 밤낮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해서 그 입술에 진리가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직분과 권위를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치면 성도들이 죄악에서 떠나 의의 길을 자연스럽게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들부터가 무너져 있으니 어떻게 이스라엘 땅에 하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7, 8절을 보시겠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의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이 지식을 지켜야 백성들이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처럼 문맹률이 제로에 가깝고 모든 사람들이 성경을 들고 있는 이런 시대 상황 속에서도 목회자가 없으면 아무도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마다 해석이 난무해서 바른 교리가 결코 수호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말씀을 맡은 사역자가 입술의 지식을 지켜야 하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항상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역자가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예배를 귀찮아하고 직분을 하나의 직업처럼 여기게 되면, 그래서 목회를 이용해서 세상 욕심을 이루려고 하게 되면 많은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것이 예나 지금이나 교회를 타락시키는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현상을 두고 제사장들을 향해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은 말씀을 가르칠 사명뿐 아니라 율법 전체를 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시내산 언약을 저버리게 만들었습니다. 말라기는 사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최후 통첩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에 대위기가 발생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도 완전히 깨지지 않던 언약이 이스라엘의 한결같은 불성실로 인해서 이제 완전히 박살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언약 관계를 깨뜨리고 싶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너희만 돌아오면, 너희만 회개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경고의 형태로 제시할 때는 너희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제사장으로서의 영광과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경고의 말씀은 1차적으로 당시 유대인 제사장들에게 주어진 것이고 오늘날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에게 적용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성도 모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모두 이 세상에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왕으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거룩하게 살면 반드시 세상의 존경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목회자가 경건하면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복음을 버리고 세상과 벗하고 살아가면 맛을 잃은 소금처럼 거리에 내버려져 밟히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러니 성도의 영광은 세상에서의 번영에 있지 않고 거룩에 있습니다. 이 거룩은 하나님께 대한 참된 믿음과 경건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영광의 아름다움과 그에게만 생명과 빛이 있음을 믿고 경건함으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복음의 빛을 찬란히 드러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복음의 영광과 기쁨을 항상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라기를 통해 하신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경멸히 여기는 태도로 또 세상과 벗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항상 기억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건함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시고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의 여러 성도들 위해서 그리고 오늘 수요 예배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